그 이월해가지고 뭐야, 깎아 먹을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그죠? 근데 뭐 법인이 기부를 잘 하나? 그렇게 잘 안 하죠. 그러니까 그런 거 있으면 뭐 그렇게 한다 이거죠. 그러면 올해 바뀐 규정이 이거예요. 이 바뀐 규정이 이렇게 돼요. 예전에는 그죠? 한도 미달액이 나왔을 때 있잖아요. 이월액 보고 그 한도 미달액 내에서 해줬거든요. 근데 지금 그런 게 아니에요. 법이 바뀌었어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올해 있잖아요. 올해 한번 보세요. 올해, 그죠? 자료 2 한번 볼게요. 올해 2020년도 볼게요. 단기 지정기부금은 2,000이고 한도는요? 2,500이면 한도 미달액이 얼마입니까? 50만 원 아닙니까? 50만 원이 되죠. 그러면 넘어온 한도 초과액이 있으니까 얘부터 요 50만 원 범위 내에서 손금이 인정해 줬는데 그게 아니라고요. 그렇게 안 해요. 그러면 2월에 손금 산입이 50만 원만 되는 거잖아요. 근데 그렇게 안 하고 우리 법이 바뀌었는데요. 어떻게 바뀌었냐면 이 한도 초과액을 올해 한도액을 무조건 다 공제를 먼저 해주는 거예요. 총액법에. 얘부터 우선 다 해줘 버리는 거예요. 다 해줘서 먼저 있잖아요. 한도가. 그럼 손금 산입이 어떻게 되냐면 이걸 다 해주니까 손금 산입, 이월액 손금 산입이 어떻게 되냐면, 그죠? 손금 산입 100만 원 다 해주는 거예요. 한도가 이만큼이니까 다 할 수 있잖아요. 그럼 얘가 다 깎아 먹었으니까 한도가 얼마 되는 거죠? 한도가 깎아 먹었으니까 100만 원을 빼니까 얘가 한도가 150이 되는 거예요. 그럼 단기 한도 시부인 하면, 그죠? 50만 원이 초과액이 나오잖아. 한도 초과액이 얼마예요? 한도 초과액이 이건 깎아먹고 플러스 50만 원. 순액으로 보면 50만 원. 깎아먹는 건 맞지만 사뭇 다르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이거는 우리 납세자한테 좋은 규정이에요. 왜냐하면 이월액 또 한 10년이라는 기간이 있는데 넘어온 것부터 다 손금 산입해 주니까 나머지 한도액은요, 얘에서 발생한 거니까 오히려 납세자한테 더 좋은 규정이죠. 이렇게 하든 저렇게 하든 똑같은 거 개념이지만 이 세부담은 차이가 없어요. 예전에 하나 차이가 없지만 우리 서식에 좀 달라지게 되는 거죠. 옛날 서식에는 이 경우라면 이월액 손금 산입이 50만 원밖에 안 나타나는, 지금은요 이월액 손금 산입 100만 원이고 한도 초과액 50이 나타나서 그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예요. 표현 방법이. 그러니까 기부금 같은 거 있죠. 이월액 한도 초과액 있다면 잘 하셔가지고 내년도 세무조정 행하셔야 돼요. 총액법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세부담은 차이가 없지만 말이죠. 자, 그러면 이거 한번 가볼게요. 요거 여기 출제가 돼요. 대개 기부금이 잘 되니까 요거랑 계산 문제 하나 요까지가 되니까 한번 볼게요. 작년도에 보니까요, 이거 이 날짜가 지금 좀 안 맞네. 작년 우리가 2013년도 이전이 아니니까 옛날로 돌아가서 해야 되죠. 여기 보면 기출액이 한도가 얼마 부인됐습니까?
300만 원이 부인됐을 거 아니에요, 이때. 맞죠? 2011년도에 한도는 1500, 지출은 1800이니까 빼니까 300이 부인됐죠, 그죠? 근데 이때 시점에 보니까 얘는 얼마가 마이너스 뭡니까? 500이 나타나는 거잖아요, 그죠? 맞죠? 그러면 어차피 얘부터 먼저 깎아 먹어도 한도가 3700이 되니까 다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보면 어떻게 되냐면 2011년도는 지정기부 한도 초과액 300이고 올해는요 1억 상금산입 300 이렇게 되겠죠. 다 깎아 먹는 개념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런 구조라면 우리 이제 어차피 얘를 300을 이렇게 깎아 먹더라도 한도가 충분하니까, 그죠? 뭐 큰 논점이 없어집니다. 아마 이렇게 요걸 출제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요. 그 다음에 요거부터 먼저 가고 갈게요. 요거는 제가 어떻게 했습니까? 52번은 2020년 개정세법 반영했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반영을 해서 하는 방법이니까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수정을 했어요. 제가 밑에 답을 수정을 했어요. 어떻게 하는지 보겠습니다. 지금 얘 같으면 여기 한도액이 있고 한도액이 있으면 100만 원이 어떻게 되면 1000만 원이 1000만 원만큼 부인했을 거 아니에요. 그죠? 맞잖아요. 부인하고 그 다음에 당기에 뭡니까? 당기에서는 시행부족이 500만 원 나타나니까 그럼 1000만 원에 500만 원이 뭐야? 손금 산입될 건데 그거는 옛날의 얘기라고요. 어떻게 하느냐 하면 보세요. 지금 현재는 어떻게 돼요? 1000만 원이 한도 초과액이 나왔죠? 그럼 이 금액을 전부 다 여기서 깎아 먹는 거예요. 그래서 당기에 뭡니까? 한도 초과액을 손금산입 다 받아먹고 그러면 여기가 1000만 원이니까 1500이 되잖아요. 한도가. 그럼 여기서 비교해보면 500을 부인하죠. 그러니까 3개가 나와야 되는 거예요. 올해 규정이라면 이렇게 나와야 된다. 그래서 올해 규정에 2020년도 개정세법을 반영했다고 하면, 그죠? 반영했다면 여기 1번이 정답인데 제가 고쳐놨거든요. 2020년도 기출문제를 이렇게 하나 더해서 고쳐놨어요. 이거 올해 규정이라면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 그래서 요거 부인한 금액 있잖아요. 여기. 이렇게 해서 1000만 원 부인한 거. 1000만 원 부인한 거 있잖아요. 요 부분이 단계에 뭡니까? 먼저 깎아 먹고, 그 손금 산입을 바로 하죠. 그죠? 그러면 깎아 먹어서 1000만 원 깎아 먹었으니까 한도가 어떻게 되나? 깎아 먹으니까 1500이 되잖아, 한도가. 그럼 요거랑 비교하면 초과액이 500 나오잖아. 그죠?
이런 식으로 지금 법이 바뀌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이렇게 서식도 그렇게 바뀌었어요. 올해 세무조정하는 부분이 다 바뀌었기 때문에 전산세무 1급 없는 분들은 이거 할 때 기부금이 올해 바뀐 걸 반드시 반영하지 않을까 이렇게 봐요. 업무용 승용차에 대한 조정명세표 두 개 하고 이게 그저 들어왔기 때문에 그런 쪽에 포커스를 맞춰줘야 되니까. 그리고 제가 좀 했어요. 개정세법으로 바뀐 거니까 거기에 맞춰서 하시면 되는데 여러분 시험에 5월 달에는 안 나와서 5월 달에 이렇게 바뀐 거를 바로 내지는 못하고요. 또 5월까지는 예전 규정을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뭔가 한도가 되지만 앞에 문제는 어떻게 돼요? 앞에 문제는 뭐 초과하더라도 이거 깎아 먹더라도 뭐 요거 300이고 나머지 한도가 부인될 거의 없으니까 아무런 문제가 없잖아요. 이 규정에서는 지금 규정을 새로운 규정을 한다 하더라도 1번밖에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출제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그래서 여러분 머릿속에는요, 요거 가지고 먼저 300을 먼저 깎아 먹고, 그죠? 그 다음에 그러면 3,700이 되잖아요. 충분하니까 그냥 부인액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거 한번 가볼까요? 여기 2013년도에 저 한도 초과액에 대한 우리 그 어떤 요 문제를 낸 거예요. 그래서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기부금 한도 초과액은 얼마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당기순이익하고 입금하고 손금을 다 더해요. 요거는 더하고 요거는 뭡니까? 빼요. 기준소득금액을 구해요. 그리고 얘도 빼요. 결정은 빼요. 그래서 여기 기준소득금액에 법정기부금에 손금산입액을 뺀 나머지 10%라고 합니다. 기준소득금액이 얼마냐면 결국은 여기 지정기부금이 여기 있잖아요. 그럼 여기 2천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2천만 원 하면은 5천만 원이니까 1억 4천이 되네요. 1억 4천에서 500을 빼면 1억 3,500? 여기 있네요. 1억 3,500. 요 금액이네요. 요 금액 1억 3,500. 아니, 1억 3,500이 아니고. 여기서 보세요. 당기순이익 1억에서 3천은 더하고 손금은 빼고 여기 이월 결손금은 뭐예요? 이월 결손금에 요거 지정기부금까지 포함해서 한도를 뽑아야 되는 거잖아요. 기준소득금액이 기부금에 합계해서 한 거니까 요게 이제 기준소득금액이 되잖아요. 여기서 이월 결손금 500을 빼면 그죠? 요 금액이 1300, 1억 3,500에 10%니까 1,350이 될 것이고, 그럼 지정기부금이 2,000이니까 빼면 750이 부인이 되는, 650이 부인되는 1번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조금 한번 살펴보세요. 이게 뭐 어려운 게 아니고 그냥 기준소득금액이 입금, 손금 해서 뭡니까? 기부금까지 합계한 거 요거가 하이라이트라고요. 요까지는 다 알아요, 여러분들. 소득금액을 각사 소득을 뽑을 때 요거는 다 알잖아요, 입금은. 요거만 좀 구분하는 거예요.
기부금을 합계를 뭔가 해서 요거까지 포함한 게 기준소득 금액이잖아요. 기부금의 합계에서 기부금 공제 전에 소득금액 환원시키고, 그럼 이월 결손금은 그죠, 공제해주지 않겠다 이 말이잖아요. 결손이 있는 상태에 기부를 안 좋아하는 모양이에요. 니나 좀 정신을 차리지 뭔 기부를 하냐, 결손이 있는 상태. 그래서 한도를 빼가지고 10%만 인정해주잖아요. 이렇게 해서 요 금액이 한도가 되는데 회사는 2,000이니까 추가액을 조금 한번 해보세요. 네, 그렇게 하셔서 우리가 조금 연습하시면 어렵지 않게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문제가 예전에 공개된 기출문제 가끔 한 번씩 나오고, 대부분은 이거보다는 뭐야? 방금 지정기부금 있잖아요. 뭐 이렇게 한도하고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위주가 일반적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그렇게 되고요. 이제 접대비에 관한 얘기를 우리 여러분하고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접대비는 결국은 여기서 업무에 유관한 특정인한테 지출한 거를 얘기해요. 이것도 말 그대로 실질 접대비, 간주 접대비, 현물 접대비 평가가 있고요. 그 한도가 쭉 있고 손금불산입이 되는데, 여러분들 5월 달에는 예전의 규정을 가지고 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계산 문제는 잘 안 나올 거라고 봐요. 근데 지금 제가 하고 있는 부분은 2020년도 개정세법을 다 반영해서 하고 있어요. 왜냐면 그렇다고 작년 규정 안 바뀐 걸 공부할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걸 하고 있는데, 그래서 건너가는 마지막 그 회차니까 여기에 개정된 거하고 그죠, 차이를 내서 그죠, 그런 걸 가지고 출제는 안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별 대세 영향이 없으니까 그렇게 보고, 올해 좀 바뀌었다면요, 접대비 한도가 좀 바뀌었잖아요. 꽤 많이, 그죠? 중소기업의 한도랄지 적용유기랄지 이런 게 꽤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개념 실무적으로 좀 알아야 될 부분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회사가 계상한 접대비의 범위 있잖아요. 실질 접대비하고 뭐 간주 접대비를 포함해서 현물 접대비 평가가 되겠죠. 이런 것들이 가끔 나와요. 간주 접대비에 대한 얘기가 조금 나오시죠. 그리고 평가인데요. 이거를 한도가 되고 마지막에 제가 여기에 좀 정리하고 있네요. 접대비하고 기부금을 여기서 정리하고 있네요. 해서 발생주의고 현금주의고 여기 두 개 있죠. 현물평가의 접대비랑 요거 장부가하고 평가가 여기 지금 정리를 하고 있으니까 좀 요거 얘기잖아요. 그죠? 그걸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접대비는 한 30분을 길어 지금 할 수가 없네요. 조금만 쉬었다가요. 예, 식사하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